안녕하세요, 여러분. 은퇴 후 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편안한 은퇴 생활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 다양한 국가들의 은퇴 연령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국가마다 은퇴 문화와 제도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우리가 배울 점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한국의 공식 은퇴 연령부터 살펴볼까요? 한국의 법정 은퇴 연령은 현재 60세이지만 실제 국민연금 수급 연령은 점진적으로 상향 조정되고 있어서 2033년까지 65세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실제 한국인의 체감 은퇴 연령은 훨씬 높죠. OECD 자료에 따르면 한국 남성의 실질 은퇴 연령은 약 72세로 OECD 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정말 놀라운 통계네요. 그렇다면 다른 나라들은 어떨까요? 일본도 고령화 사회 대응을 위해 공식 은퇴 연령을 65세로 설정했지만 실제로는 평생 현역이라는 개념이 있어 70세 이상까지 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키가이라는 개념으로 일을 삶의 보람으로 여기는 문화가 강하죠. 반면 유럽의 경우는 좀 다른 양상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프랑스는 최근 은퇴 연령 개혁으로 뜨거운 논쟁이 있었죠. 기존 62세에서 64세로 상향 조정되면서 전국적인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프랑스인들은 인생을 즐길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적 특성이 있어요. 북유럽 국가들은 복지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나라들은 어떨까요? 스웨덴의 경우 유연한 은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61세부터 연금 수급이 가능하지만 더 오래 일할수록 연금액이 늘어나는 인센티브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덴마크도 67세가 공식 은퇴 연령이지만 단계적 은퇴 프로그램이 잘 발달되어 있어 서서히 일을 줄여나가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어떤가요? 자본주의의 중심지인 만큼 은퇴 문화도 좀 다를 것 같은데요. 미국은 공식적으로 사회보장연금 수급 연령이 6667세이지만 개인의 선택에 따라 62세부터 조기 은퇴가 가능합니다.
다만 조기 은퇴 시 연금액이 감소하죠. 미국의 특징은 401k와 같은 개인 은퇴 계좌의 중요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국가보다 개인의 은퇴 준비를 강조하는 문화죠. 흥미로운 점은 경제 발전 수준이 다른 개발도상국들의 사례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인도의 경우 공식 은퇴 연령은 5860세지만 농촌 지역에서는 은퇴라는 개념 자체가 모호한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 중심 문화에서 노년층은 가족 내에서 다양한 역할을 계속 수행하죠. 브라질은 남성 65세, 여성 62세가 은퇴 연령이지만 비공식 경제 비중이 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공식 은퇴 시스템 밖에서 생활합니다. 중국은 급속한 고령화를 겪고 있는데 어떤 대응을 하고 있나요? 중국은 현재 남성 60세, 여성 5055세로 은퇴 연령이 상대적으로 낮은 편인데 고령화 대응을 위해 점진적으로 은퇴 연령을 상향 조정하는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도시와 농촌 간 은퇴 제도의 격차가 큰 편이죠. 여러 국가의 사례를 살펴봤는데 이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시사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일률적인 은퇴 연령보다는 개인별 맞춤형 은퇴 계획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북유럽처럼 단계적 은퇴나 유연근무 제도를 활성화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은퇴를 일의 완전한 중단으로 보기보다 새로운 인생의 시작으로 바라보는 관점 전환도 필요할 것 같네요. 맞습니다. 일본의 이키가이 개념처럼 금전적 보상 외에도 사회적 소속감이나 자아 실현을 위한 활동을 은퇴 후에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배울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공적연금과 개인연금의 균형 있는 발전도 중요한 과제로 보입니다. 미국의 개인 은퇴계좌 시스템이나 북유럽의 공적연금 시스템 모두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오늘 우리는 전 세계 다양한 국가들의 은퇴 연령과 은퇴 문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은퇴는 단순히 일을 그만두는 시점이 아니라 삶의 새로운 장을 여는 시작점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각 나라마다 문화와 경제 상황에 따라 은퇴에 대한 접근 방식이 다양하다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은퇴 계획을 세우실 때 오늘 소개해드린 다양한 관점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은퇴 후 재정 관리에 대한 실질적인 팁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은퇴 생활을 은퇴 후 쉼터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국가별 은퇴 연령, 이제 좀 더 이해가 되셨나요? 더 많은 은퇴 관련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모든 정보, 은퇴 후 쉼터에서 함께 나눕니다.